식사 후 적극적으로 밥값을 계산하는 사람은 돈이 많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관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이다. 일할 때 주도적으로 하는 사람은 바보스러워서 그런 게 아니라 책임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다툰 후에 먼저 사과하는 사람은 잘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당신을 아끼기 때문이다. 늘 나를 도와주려는 사람은 빚진 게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나를 진정한 친구로 생각하기 때문이다. 때때로 안부를 물어주는 이는 한가하고 할 일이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마음속에 늘 그대를 간직하고 있기 때문이다. 다른 이가 나를 소중히 여기기 바란다면 내가 먼저 그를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 사람은 서로의 입장과 처지를 바꿔 생각해야 한다. 덕이 높은 사람은 외롭지 않다. 반드시 그를 따르는 이웃이 있기 때문이다.